오늘의 현장은 40평형대가 넘는 기가 막히게 큰 대형평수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이 간단하고 정확한 정보를 영상으로 소개 도와드리는 집쇼핑의 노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거의 펜트하우스를 연상케 하는 집입니다. 대형 거실과 대형 주방, 그리고 보조 주방, 방이 4개, 테라스도 양쪽으로 2개, 전혀 막힘없는 조망권과 채광까지 보유하고 있는 집입니다. 건물의 총 규모는 10층 건물에 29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번에 금액을 소폭 낮췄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한번 하러 나왔는데요. 1호선 중동역을 도보로 10분 안에 이용할 수 있고요. 저희 집 바로 건너편에 래미안 아파트가 이제 신축 공사를 마치고 입주까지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런 생활 인프라까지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은 대가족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보셔야 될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뒤쪽에 송내 근린공원도 위치되어 있고 성주산도 도보로 이동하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내부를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엄청나게 큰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로 이동 한번 해보실게요. 이어서 현관 입구 보실 텐데요. 우측에는 총 3칸의 거울 포함된 신발장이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왼쪽과 바닥은 비앙코 패턴의 느낌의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정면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불투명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네요. 안쪽 들어가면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방이 4개에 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요. 자, 이제 저희 첫 번째 방 먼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의 대략 사이즈는 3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테라스와 베란다를 같이 연결해주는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오늘 방들 사이즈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베란다 공간 이동을 해볼 텐데 왼쪽에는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는 곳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우측을 보시게 되면 1등급 보일러와 함께 넉넉한 다용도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테라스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의 첫 번째 테라스 모습입니다. 기가 막히게 크죠? 굉장히 길고 넓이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간단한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고 파라솔 정도 설치하셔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중동역도 도보로 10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래미안 아파트 신축 현장이고요. 자, 이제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전체적으로 방들도 넉넉하고 자재 자체도 최고급 자재를 썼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을 고급스럽게 해놓은 모습이고요. 네, 두 번째 방의 모습을 보시면 두 번째 방도 3m가 넘는 넉넉한 방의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들이 제각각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들도 넉넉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방들 사이즈나 거실 사이즈, 주방 사이즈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에서 거실까지 가는 거리가 자그마치 8m가 넘는 이 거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상단에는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크게 간접 조명과 함께 자리 잡고 있고, 이 거실 소파 자리도 마찬가지로 wainscoting으로 굉장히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지간한 카우치 소파를 두시고 요즘에 안마의자도 많이 두시죠. 한쪽 공간에 놓으시더라도 공간 활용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TV 자리에도 이렇게 비앙코 느낌의 패턴으로 타일을 고급스럽게 설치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여기에 장식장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버님들 뭐 양주나 액자 정도 놓으시기에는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바닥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을 써놨는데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더라도 물이 묻더라도 미끄러지지 않아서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에 한켠에 또 자리 잡고 있는 테라스 모습을 보실 텐데 이쪽은 대형 아파트 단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우측에 이쪽 공간이 송내 근린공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방부목 데크 시공을 기본적으로 해놓은 모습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을 다시 들어가 볼 텐데요. 주방 사이즈가 너무나도 좋죠. 거기에 인테리어 자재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 문틀과 싱크대 곳곳에 이 블루톤을 써놨는데 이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주방 보시기 이전에 저희 방 하나 세 번째 거 먼저 보고 들어갈게요. 여기는 3.5m가 넘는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 안쪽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면 더욱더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간에는 메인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은 우측에 이렇게 보시면 욕조 시공도 되어 있고 이 욕실 전체적으로 곳곳에 골드 포인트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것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과 양옆을 똑같은 톤의 타일로 매치를 해놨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 마지막 안방 보실 텐데 안방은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이 보시는 이 길이만 거의 14자 정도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넉넉합니다. 그리고 한켠에 쭉 들어가면 이쪽에는 화장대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문을 하나 다시고 안 보이시는 짐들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안방에서도 굉장히 좋은 조망권을 보실 수가 있네요.
안방 욕실에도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전체적으로 대형 슬라이드장, 젠다이 선반까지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다시 한번 살펴볼 텐데 집이 너무나도 커서 설명해 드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왼쪽에는 냉장고 자리 2대 들어갈 자리가 보여지고 중간에 혹시 이 파티션을 나중에 철거를 하시면 비스포크 냉장고 3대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큰 거 원하시는 분들 많죠? 지금 안쪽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전기 오븐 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상단에는 대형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큰 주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란다를 또 나가 보시게 되면 여기에 보조 주방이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구 인덕션과 함께 후드 자리 잡고 있고요. 우측에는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가 좀 나는 요리를 하실 때는 이 한켠에서 요리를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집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너무나도 큰 평수인데요. 거기다가 금액은 소폭 낮춰놨기 때문에 이제는 한번 나오셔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